2015년 3월 22일 금요일에 디아블로를 시작해봅시다. 이게 지금 테스트 서버인데 뭐 많이 바뀌었다고 하네요. 야만용사가 뭐야? 아, 이게 아니지.
아직
야만용사가 우주괴수가 됐다고 하고 그 말이 맞는 것 같네. 원래 그 소용돌이 휘린드를 쓰고 있는 야만용사가
진노가 모자 치유가 필요하다.
엄청 세졌다고 하던데
체력을 회복해. 기다려요.
뭐 안 나오는데? 막 전설이 수십 개 떨어지고 막 그러던데 그러진 않나 보네.
아직이요. 기다려요.
본섭은 이제 오늘부로
잘 되겠어요.
그 경험치 2배 하고 골드 2배 획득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
체력을 회복해. 기다려요.
여기는 적용이 안 됐나 보네요. 아닌가? 아직 본섭에서도 적용이 안 됐나?
아직이요. 진노가 부족해. 잘 되겠어요.
뭔가 있겠지 뭐.
기다려요.
뭐 경험 그 골드? 아니, 아이템 드랍률이 막 10,000%인가 그렇다고 하던데 역시 얘는 이 성전사는 예칼도 못 먹어본 쪼렙이라 안 나오는 게 당연한가?
잘 되겠어요. 아직이요.
뭐야? 뭐,
동맹이 싸움을 포기했군. 적 약해진다. 아직 안 되겠군.
아, 마을로 돌아가는 입구였구나. 아, 출구였구나. 특별히 뭐 아이템을 잘 준다거나 그러진 않는데 보니까. 뜨든 뜨든 뜨든.
기다려야 해.
뭐 시즌2가
아직이야.
되게 빨리 끝난다고 하더라고요. 4월 달에 끝난다고.
아직 안 되겠군.
생각보다 엄청, 아직 너무
그냥 아직
저는 시즌 1을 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시즌2는 그렇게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크게 안 들더라고.
기다려야 해. 진노가 더 필요해. 아직 안 되겠군. 기다려야 해. 아직이야.
그 2.2.0 패치 보면은 뭐 물약도 사라지고 그런다고 하던데.
기다려야 해.
예, 안녕하세요. 테섭이요? 아, 한번 틀어봤어. <laughs> 그 아이템을 엄청 잘 준다길래 여기서라도 예언의 칼을 먹어야지 싶어가지고 틀어봤는데 안 주네요. 아, 그 전설 수십 개씩 떨어지고 막 그렇던데 여기서는 안 주네. 아, 이건가? 얼마 전에 이벤트가 끝났어요? 안 해.
돌아가야 돼.
안 해.